할렐루야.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세월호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말씀 듣기 전에 먼저 찬송 하나 부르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2014년에 일어난 세월호 사건은 규정을 초과해서 화물을 실어가지고 팽목항에서 급물살에 휩쓸려 전보된 전복이 되었습니다. 대통령 박근혜는 이 사고를 수습하는 데 있어서 소홀함이 있어서 국민의 지탄을 받고 탄핵되어서 2년 동안 지금 감옥에 구치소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은 세월호 동정파와 박근혜 대통령 동정파로 갈라져서 연일 광화문에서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추위에 많은 사람들이 광화문 서울역 일대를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문재인은 모른 체하고 자기의 지지율이 떨어질까봐 아무런 조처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직 북한 김정은과 합세해서 우리 민족끼리 연합정부를 세워 장기 독주 집권에만 열을 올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언젠가는 그도 박근혜와 같이 감방에 갈 것을 대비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세월호 희생자 가족자들, 그리고 연일 시위에 나라를 사랑하는 태극기 동지들에게 심심한 사의와 또 경의를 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서로 용서를 해야 됩니다. 과거를 잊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를 베풀고 서로 하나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서로 우리 국민들이 반목을 하면서 산다는 것은 국가의 커다란 수치요, 정말 나라 발전에 크게 장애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은 희생자가 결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따뜻한 사랑으로 용서하겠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이 나라를 살리고 국민을 통합시키고 하나 되어서 나라를 든든하게 세워가고 통일된 조국을 이루고 번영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거니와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엎드려 다시 한번 간절히 빕니다. 우리 세월호 희생자 여러분, 용서를 해주시고 이 나라를 다시 하나 되는 데에